안녕하십니까, 분석남입니다. 이번엔 저희 유튜브 댓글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목: 전기기사 무제한 선임, 깜빵 갈까봐 무섭다면. 유튜브 댓글 컨텐츠. 그렇습니다. 어떤 분께서 댓글을 하나 달아주셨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전기안전관리자 자격을 맞추려고 하시는 건데 이게 진짜 위험한 생각인 게, 노후화 시설 전기안전관리자 가면 리스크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진짜를 두 번이나 말씀하셔서 엄청나게 강조를 했다. 진짜 전기사고 나는 순간 바로 경찰 조사 받으러 가야 함. 그러므로 전기기사 플러스 중급수첩은 전기안전관리자는 사람 간의 경쟁률이 떨어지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책임 리스크가 겁나게 큼. 책임 리스크가 큰 만큼 받는 페이가 그렇게 크지도 않음. 이렇게 누가 적어주셨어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분 말이 어느 정도 맞긴 합니다. 예, 전기안전관리자는 해당 건물의 전기 총괄 책임을 지고 있는, 그게 뭐냐? 선임. 전기안전관리자는 선임을 걸어서 본인이 전기에 관련된 모든 사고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 때문에 전기 관련 문제로 혹여 인명사고가 발생하면 100% 전기안전관리자가 수사 대상에 포함됩니다. 근데 전기안전관리자가 성실히 업무를 수행하고 무슨 특정 문제가 생겼다. 그랬을 때 즉각적으로 그 문제를 제거를 했다면 수사를 받는다 하더라도 아무 문제 없이 법적 처벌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왜? 평소에 성실히 안전관리자로서 일을 다 했기 때문에. 또 그걸 뭘로 보냐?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증거가 뭐냐? 점검일지입니다. 점검일지. 그 점검일지가 뭐 별것도 아니고 뭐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이 간혹 있는데 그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본인이 서류 같은 거 뭐 점검하고 이거 문제 없었으면 뭐 그런 걸 다 일지를 다 작성하는 이유가 본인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는 성실히 했다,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거를 철저하게 잘 쓰고 또 거짓 없이 솔직하게 썼다면 그걸로 인해서 본인이 사는 거고, 그 대충 쓰고 뭐 문제가 있었는데 그냥 넘어갔다 치면 그것은 본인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옥죄에 매는 그런 결론을 맺게 되지요. 그래서 나는 최선을 다해서 점검을 했고 문제 요소를 제거했다. 그게 증명이 되면 법적 처벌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왜? 그게 법으로 나와 있으니까. 보십시오. 법제처에서 제가 전기안전관리법을 갖고 왔습니다. 전기안전관리법 제24조 전기안전관리자의 성실 의무 등. 1. 전기안전관리자는 제22조 6항에 따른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야 한다. 2. 전기사업자 및 자가용 전기설비의 소유자 또는 점유자, 제22조 2항에 따라 전기안전관리 업무를 위탁받은 자를 포함한다. 그 종업원은 전기안전관리자의 전기안전관리에 관한 의견을 따라야 한다. 3. 전기안전관리자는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전기안전관리에 관한 기록을 작성, 보존 및 제출을 하여야 한다.
4. 전기안전관리자는 전기설비의 기술 기준에 적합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해당 전기사업자 및 자가용 전기설비의 소유자 또는 점유자에게 그 전기설비의 수리, 개조, 이전 등 필요한 조치를 요구하여야 한다. 5. 전기안전관리자로부터 제4항에 따른 조치 요구를 받은 해당 전기사업자 및 자가용 전기설비의 소유자 또는 점유자는 지체 없이 이에 따라야 한다. 이 경우 이에 따른 조치 요구를 이유로 전기안전관리자를 해임하거나 보수 지급을 거부하는 등 불이익한 처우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하여튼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안전관리자가 법적으로 이러한 조항들을 나는 성실하게 했다라는 걸 증명하면 이게 딱히 법적인 처벌 대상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괜히 겁주지 말란 말이에요. 전기기사 따가지고 취업하려는 사람한테 뭐 전기기사 따봤자 뭐 소용없다. 전기기사 따서 뭐 전기선임 걸면 뭐 인생 망한다. 그건 일단 겁을 주지 말란 말입니다. 물론 망하는 경우도 있어요. 망하고 뭐 좀 사고가 나서 자기가 좀 업무 태만했다거나 그런 문제가 좀 생기는 경우가 없진 않다. 반드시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런 확률이 좀 낮다. 그건 본인이 관리를 안 해서 생겼을 확률이 높다. 물론 본인이 열심히 했는데도 꼬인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아주 극소수에 거의 뭐 밖에 나가지고 뭐 밖에 나가서 길 걷다가 뭐 똥 밟거나 새똥이 머리에 맞는다거나 그 정도 경우입니다. 고로 전기안전관리자 선임을 하더라도 본인이 평소에 점검을 잘하고 고장나면 업체 불러서 그걸 뭐 아까 얘기했듯이 수리, 개조, 이전 등의 필요 조치를 요구했고 그것이 또 고쳐졌다면 딱히 문제가 없단 말입니다. 전기안전관리자가 법적 처벌 대상이 돼서 그런 게 일반적인 상황이었으면 누가 전기기사에 땁니까? 저도 뭐 전기기사 따서 공장 전기안전관리자 했고 선임도 걸었고 다 했걸 했어요. 했는데 그게 또 크리티컬하게 문제가 없으니까 제가 뭐 하라고 하는 거지. 법적 처벌 대상이 됐다고 하면 제가 사람들한테 뭐 하려고 추천합니까? 그래서 결론은 전기안전관리자는 딱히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할 거 다 하고 조치를 다 취해 놓으면 일반 직장인하고 똑같습니다. 오히려 이 전기안전관리자가 훨씬 낫죠. 전기안전관리자 자체가 대기하는 그건데 문제가 생기면 트러블이 생기면 고치고 유지 보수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뭐 실적을 뭐 물론 뭐 비용 절감 그런 실적이 있긴 해도 그런 생산성을 만들어내서 그런 업종하고는 경쟁이 그렇게 막 과도한 실적을 요구하는 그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전기안전관리자는 딱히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 생각을 좀 인지하시고, 근데 그에 반해서 소방안전관리자는 좀 몸을 사려야 할 확률이 높습니다. 뭐 저도 소방선임을 한번 걸어봤었는데 소방 같은 경우는 비화재보, 이 비화재보가 상당히 좀 문제가 많아요. 뭐 호텔이나 고백병마나 아니면 공장이나 그런데도 뭐 잠깐 잘못하면 그 감지기가 작동을 해서 화재로 오해해서 문제가 생긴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또 그리고 그런 데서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이게 비화재보가 문제가 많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좀 예민해요. 경종이 울린다던가 아니면 비상방송이 작동해서 뭐 그래 한다던가 그런 경우가 사람들을 예민하게 만들고 거기서 일반 민원이 들어와서 이거 좀 어떻게 좀 해봐라 하다 보니까 이걸 또 수신기에서 꺼놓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화재가 발생했을 때 대참사가 일어난다. 그런 경우를 생각해보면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은 두렵다. 그래서 제가 뭐 항상 얘기하지만 전기하고 소방 자격증은 따되 전기 선임까지는 괜찮아요. 그렇게 막 크리티컬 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개꿀 빨면서 게으른 아무 일도 안 하고 놀지 않는 이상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소방 같은 경우엔 신경 쓸 게 매우 많기 때문에 소방은 선임을 걸지 마십시오. 제가 딱 잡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까지는 괜찮은데 소방선임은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 예, 소방선임은 하지 말고 뭐 소방설비기사 전기까지 있다 치면 본인이 뭐 소방 업무, 뭐 점검업체 오지 않습니까? 작동기능이나 종합정미점검 그런 거 대응할 수 있고 감지기 교체 뭐 그런 거까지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소방 업무까지는 할 수 있다. 관리해서 교체까지 할 수 있다. 내가 소방 자격증을 갖고 있고 이런 것에 대해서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다까지는 괜찮아도 이걸 소방을 선임을 걸기 위해서 내가 자격증 땄다? 이 말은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제한 풀고 뭐 깜빵 갈 걱정은 할 필요 없다. 그렇게 될 확률이 매우 낮다. 본인이 성실하게 전기안전관리자의 직무를 수행했다면 딱히 문제가 없다. 그게 또 법으로 정해져 있다. 그게 전기안전관리법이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